가봅시다.
네, sir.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2020년도 하반기 대박나는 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하반기 대박 띠.
네. 대박.
네.
띠!
네. 2020년 하반기 대박 띠. 일단 먼저 토끼띠.
토끼띠.
네. 22살, 22, 34.
34살.
나보다 더 잘 알아.
46.
46. 자, 이 중에서 많은 토끼띠 분들 중에 제일 낫다라고 하시는 분은 34.
34.
자, 괜찮다고 하지만 실제로 운기는 눌려있는 운기죠. 눌려있기 때문에 상반기는 눌려있다. 토끼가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토끼 보고 움직이지 말라고 꽁꽁 묶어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별로 기분 좋을 일이 없겠죠?
네.
얘네들 병들어 죽을 거예요.
음,
하지만 상반기에는 눌려있는 토끼띠가 하반기에는 내 몸대로 뛰라는 띠가 돼요.
음,
뛰어다니는 띠가 되기 때문에 실제로 34살의 토끼띠 여러분들은 하반기에 뛸 수밖에 없다.
네.
어디를 향해서? 내 인생을 위해서. 내 인생이라는 건 뭐가 있겠어요?
음,
사람도 있고 금전도 있고 또 일도 있고.
네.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 여러분들은 8월달이 넘어서면서부터 특히 34살 8월달이 넘어서면서 9월달부터는 일단 시작하세요.
음,
시작하시다 보면 뭔 일은 있겠지. 그러면 음력 11월이라 되면 자기는 아, 이런 결실 때문에 나보고 뛰라고 했구나. 내가 뛴 두 달이 아깝지 않다 소리가 나오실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양띠. 자, 양띠는 또 숫자 한번 세봐봐요.
양띠.
양띠가 몇 살일까요? 30살.
네. 42살.
42살. 자, 42살 여러분으로 갑시다. 30살 여러분도 마찬가지지만 30살 여러분들은 아마 올해 새로운 거를 많이 접하라는 띠가 될 거예요.
음,
새로운 거라는 건 내 인생의 변환이겠죠.
네.
변환이기 때문에 결혼, 출산 이런 게 따라오기 때문에 결혼과 출산으로 인한 뭔가가 생기는 게 30살. 자, 30살은 여기서 끝.
음,
42살 기미생 여러분.
네.
자, 기미생 여러분들은 여지까지 할 수 있어. 아니, 안 돼. 아니야, 될 듯해. 할 수 있어. 아니, 안 돼. 요거를 반복적으로 지금 오셨을 거예요.
음,
반복적으로 오셨다지만 기미생이라 기미생의 양띠 같으면 양띠에 말 그대로 5월달은 넘기셔야 돼요.
음,
이제 꼴랑 3월, 3월, 4월, 4월이 두 개니까 3개월 후부터는 와, 뭔가 변화가 있구나.
오,
인생이 이거구나. 이거를 조금 볼 수 있는 게 대신 이때 여지까지 내가 노력한 분에 한해서예요. 노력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5월달부터는 아, 이런 거 이게 인생이야. 인생사라는 게 그런 거구나. 인생이라는 건 올라가는 길이 있으면 내려가는 길이 있고 또 올라가는 길이 있다는구나. 그래, 나는 드디어 올라가겠구나. 원숭이띠. 무신생 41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경신생 여러분들도 결과치는 있으라는 해운년이에요. 결과치는 있지만 이는 뭐 코로나 때문에 제가 뭐라고 크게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원래는 41살 여러분들은 새로운 출발이라는 게 들어오는 해운년이에요.
음,
새로운 출발으로 원숭이띠가 원래 지금 4년에서 5년은 쭉 가라는 운이건만 이는 뭐 코로나가 지금 발목을 잡아서 제가 뭐라고 크게 말씀드리기가 힘들어.
무신생은 53살이라 53살이면 내가 어느 정도 인생은 살아왔어요. 이제 인생에 어느 정도 마감이라는 소리가 들어와야 되는 나이가 되죠.
네.
43, 53이죠. 53세 무신생 여러분들 마감이라고 해서 인생의 끝을 보는 게 아니에요. 인생의 끝은 다른 말의 시작이에요. 뭔가가 끝나면 다른 시작이 있는 것처럼 53살 여러분은 끝과 시작이 같이 공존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8월달을 주의 깊게 보셔라.
음, 음,
53살 무신생 여러분들이 8월달을 새롭게 보라는 건 내가 뭔가에 마침표를 찍는다 하면 뭔가의 시작을 그때그때 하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인양반들은 내가 잃는 게 있으면 얻는 게 있다라는 해운년. 근데 그게 다행히도 올 8월달부터 얻는 운이 커질 수밖에 없는 운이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53살의 무신생 여러분들도 조금만 뭔가 내가 결단을 내려서 마감 지을 거야. 그럼 마감 지세요.
음, 네.
그러면 다시 마감 지음과 동시에 뭔가 내는 또 다른 시작이라는 게 기다리고 있으니까.
음,
자, 그 다음에 용띠. 자, 무진생 여러분들. 자, 뭐가 있냐면요. 무진생한테 특별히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런 얘기가 있죠. 나빠, 나빠, 좋아, 좋아. 나쁜 거와 좋은 거가 만났을 때 누가 이겨요? 나도 몰라요. 둘 중에 힘센 놈이 이기겠죠.
음,
하지만 좋은 거 좋은 거가 있으니까 더 크게 되겠죠. 아니, 좋은 거 좋은 거가 있기 때문에 난 아니래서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이런 사주가 되지만 다행히 무진생 여러분들은 나빠, 나빠. 내 운기도 나쁘지만 내 운기 플러스 내 해운년의 운기도 나빠요. 나쁜 거 나쁜 거가 만났네요.
음.
드디어 깨졌어요. 나쁜 게 깨지면 뭐가 남을까요? 좋은 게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인생이 안 될 소리 하지 말고 세상이 그랬 소리 하지 말고 세상도 그렇지만 내 운기도 나쁘다니까 나는 뭔가 여기에서 탈출구를 찾을 거야.
이분들은 전 보러 오세요.
자, 그러면 33살의 여러분들은 탈출구가 뭔지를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네.
57세 갑진생이라 일단은 대운이 들어오는 해운년이라고는 하지만 이는 뭐 코로나 때문에 대운이고 나발이고 뒤로 넘어가셨어요. 뒤로 넘어가셨지만 이 운은 없어지라는 운이 아니에요. 아니요. 10월, 11월, 12월 되면 됐어요. 뭐가요? 나는 내 운대로 뭔가가 이루어졌어요. 소리가 10월, 11월, 12월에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봄에 올라가시다 말고 내려오신 분들 실망하실 필요 없어요. 실망하실 필요가 없는 게 갑진생 여러분들은 어차피 올해 나는 차려진 밥상이 있었어요.
이렇게 멋진 밥상을 이렇게 차려놔요.
못 드신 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찬바람이 부는 10월 달에 다시 코로나가 오든지 말든지 나는 그 운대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운기가 또 다른 분들에 비해서 좀 빠르기 때문에 여름에 들어오실 분도 있어요. 하지만 안전적으로 10월 달에 보시자는 얘기죠. 자, 올 하반기 대박나는 띠요.
네. 참 이제 내 앞으로 돌다리도 두드려 보고 좋은 거는 또 더 잘 잡을 수 있는 그런 시기점들을 좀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감사합니다.
예, 2020, 네. 저도 감사합니다.
네.